들어섰습니다. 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스테이어 시리즈의 첫 관문 제이십일 회 헤럴드경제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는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가 먼저 선두로 앞서 나옵니다. 그 옆으로는 사 번마 투혼의 반석이 이 위로 따라갑니다. 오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만 바깥쪽에서 십 번마 블랙머스크도 선두권 바깥쪽에서 먼, 먼저 안쪽으로 찔러 들어오면서 선두가 바뀝니다. 안쪽 이 위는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 두 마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이 십 번마 블랙머스크, 안쪽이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권 접전. 삼 위는 사 번마 투혼의 반석, 그리고 사 위는 팔 번마 위너스맨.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사 위로 추격합니다. 팔 번마 위너스맨 초반 아직 서두르질 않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가 계속해서 일 마신 앞서면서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바깥쪽 이 위 십 번마 블랙머스크, 바깥쪽에서 팔 번마 위너스맨이 서서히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제 삼 위에서 이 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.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와 바깥쪽 이 위까지 따라붙는 팔 번마 위너스맨, 서승운 기수와 함께 거리차를 좁히면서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를 일 마신까지 추격합니다. 삼 위는 변함없이 사 번마 투혼의 반석입니다. 이제 출발 지점 후 천 미터 지점을 통과하면서 본격적인 중후반에 접어듭니다. 중반전까지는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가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가고 바깥쪽에서 팔 번마 위너스맨, 그리고 안쪽에 사 번마 투혼의 반석 두 마리가 선두마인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를 바깥쪽에서 압박해 들어옵니다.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, 그러나 초반 선두 삼 코너 사 코너까지 계속해서 일 마신 지켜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바깥쪽에 팔 번마 위너스맨 사 코너에서 서서히 속도를 높이면서 이제 반마신까지 추격해 들어옵니다. 안쪽에서 버티는 오 번마 라운더 스퍼트, 바깥쪽에는 팔 번마 위너스맨, 안쪽 삼 위 사 번마 투혼의 반석, 거기에 십 번마 블랙머스크가 바깥쪽을 공략하고 한가운데서는 칠 번마 바베어리언도 안쪽 선두권의 모습을 보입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에 팔 번마 위너스맨 선두가 바뀌었습니다. 현존 최강 팔 번마 위너스맨 이 마신에서 삼 마신 거리차를 벌려놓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마 부산에서 올라온 투혼의 반석이 빠르게 거리차를 좁힙니다만 아직까지 팔 번마 위너스맨 디펜딩 챔피언 팔 번마 위너스맨 현존 최강 팔 번마 위너스맨이 스테이어 시리즈 첫 관문 헤럴드 경제배를 품에 안습니다. 이천 미터 제팔 경주 지난해 강했던 위너스맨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성기를 이어갑니다. 이천 미터 팔 경주 결승선 직선주로 더 이상 적수가 없습니다. 이 분 공팔 초 육의 경주 기록 여유.